주의 강진 차 지진 가능 조성 재해. 대만 부근 발생 규모 6.2 지진.
緊急地震速報。
第2報受信。
대만 부근
現在地の予想震度 0.0。
信号。
台湾付近。
マグニチュード
6.4。深さ 10km。最大震度
緊急地震速報を受信しました。推定震度は不明です。
緊急地震速報291秒後、
第9報受信。
緊急地震速報
現在地の予想震度0.0。
震度不明。緊急地震速報293秒後、震度不明。
台湾付近。
詳細情報。
マグニチュード
震源、与那国島近海 40km、マグニチュード5.8、最大震度震度4、沖縄県。
深さ70km。最大震度3.0。計算結果、
震源、与那国島近海 40km、マグニチュード
일본 기상청에서 발표한 지진 속보의 예보입니다. 조금 전에 발생한 일본 기상청 속보 토대로 현재 안내되고 있으며 추가로 발표되는 분석 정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10월 24일 오전 8시 5분 24초에 요나구니섬근해에서 규모 6.0의 지진이 발생했으며 진원의 깊이는 40km입니다. 이번 지진으로 야에야마 현의 진도 3의 흔들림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또한 쓰나미 등 지진 해일이 발생할 우려나 위험이 있는지 현재 분석하고 있습니다.
239秒。
일본에서 최대 진도 3의 지진 정보가 발표되었습니다.
229秒。
与那国島近海、マグニチュード5.8、最大震度4。台湾付近、最大震度3。与那国島近海、マグニチュード6.0、最大震度4。
신북시 1급,
台湾付近、マグニチュード5.8、最大震度3。
210秒。
5.2 지진.
与那国島近海、マグニチュード6.0、最大震度4。
진도속보 자료레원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3초
200 秒後、震度不明。
台 湾付近、マグニチュード5.8、最大 震度3。
진도분포 이란현 3급, 대북시 2급, 신북시 2급, 화련현 2급, 계룡시 1급, 대북시 1급,
与那国 島近海、マグ ニチュード6.0、
190秒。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남투현 1급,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最大震度4。台湾付近、 マグニチュード 5.5、最大震度3。
대만 부근 발생 규모 6.4 지진.
与那国島近海、
180 秒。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3초 진도분포 화련현 3급, 의란현 3급,
マグ ニチュード6.0、 最大震度4。台 湾付近、マグニチュード6.5、最大震度3。
170 秒。
신북시 2급, 계룡시 1급, 대북시 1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남투현 1급,
与那国島 近海、マグニチュー ド6.0、最 大震度4。マグ ニチュード 5.7、
160 秒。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最大震度3。台 湾付 近、マグニチュード5.8。
대만 부근 발생 규모 6.1 지진. 연하국토 근해 발생 규모 5.7 지진.
与那 国島近海、マグニチュード6.0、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150 秒。
最 大震度4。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3초 진도분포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화련현 3급,
マグ ニチュード5.7、 最大震度3。 マグニチュード6.0、最大震度
140 秒。
의란현 3급, 계룡시 2급, 대북시 2급, 신북시 2급, 대북시 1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4。 台湾付近、マ グニチュード 6.1、最大震度3。 与那国島近 海、マグニチュード5.7、
130 秒。
남투현 1급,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マグニチュード6.0、最大震 度4。マグ ニチュード5.8、マグニチュー ド
연하국토 근해 발생 규모 5.8 지진. 대만 부근 발생 규모
120 秒。
6.0、マグニチュード5.8、マ グニチュード 6.0。
7.4 지진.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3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台湾 付近、マグニチュード6.1、最大震度
110 秒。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화련현 3급, 의란현 3급, 계룡시 2급, 대북시 2급,
3。与那国島近 海、マグニチュード6.0、最 大震度4。台湾付近、マグニチュード
100秒後、震 度不明。
신북시 2급, 대북시 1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노률현 1급, 남투현 1급, 대통현 1급,
6.5、最大 震度3。与那国 島近海、マグ ニチュード 6.0、最大震度 4。
90秒。
화련현 1급.
台湾付近、マグニ チュード 6.5、最大震 度3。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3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与那国島近 海、マグニチュード5.7、
80 秒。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화련현 3급, 의란현 3급, 계룡시 2급, 대북시 2급,
マグ ニチュード 6.0、最大震度 4。マグニチュー ド5.7、 最大震度3。マグニチュード
70 秒。
신북시 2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신죽시 1급, 신죽현 1급, 노률현 1급, 남투현 1급,
6.0、最大 震度4。震度0未 満、石垣島。
60秒後、震度 不明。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60秒。
연하국토 근해 발생 규모 6.0 지진.
55秒。
선도군도 해역 발생 규모 5.1 지진.
50秒後、 震度不明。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50 秒。
45 秒。
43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화련현 3급,
40秒。
40秒。
의란현 3급, 계룡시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신죽현 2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35 秒。30 秒。
30秒。
신죽시 1급, 신죽현 1급, 노률현 1급, 남투현 1급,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대만 부근 발생 규모 5.8 지진.
25秒後、震 度不明。20秒。15 秒。
진도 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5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도원시 3급,
9、9、8、7、 6、5、4、 3、2、1、到
地 震
화련현 3급,
達。
情報。
의란현 3급, 기륭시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노률현 2급, 창화현 2급, 남투현 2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신죽시 1급, 신죽현 1급, 노률현 1급, 대중시 1급, 창화현 1급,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午前8時5 分ごろ、最大震度 3を観測する地震があ りました。この地震 による津波の心配はあ りません。 震源地は与那国 島近海。 震源の深さは20キロ。地震 の規模を示すマグニチュード は5.9と 推定されています。 この地震で最大 震度3を 沖縄県与那国島で観測しました。
대만 부근 발생 규모 5.5 지진.
일본 기상청 지진 상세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발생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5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도원시 3급, 노률현 3급, 화련현 3급, 의란현 3급, 기륭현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신죽시 2급, 노률현 2급, 노률현 2급, 대중시 2급, 창화현 2급, 남투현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신죽현 2급, 노률현 2급, 대중시 1급, 창화현 2급, 남투현 1급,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조금 전 2023년 10월 24일 오전 8시 5분에 요나구니 섬 근해에서 규모 5.9의 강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의 깊이는 20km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오키나와 현의 진도 3의 흔들림이 전달되었습니다. 흔들림을 감지한 진도 3의 상세 주소로는 오키나와 현 요나구니주 지역입니다. 진도 3의 진동은 실내에 있는 대부분 사람들이 흔들림을 느끼게 되고 자는 사람들 중에는 일어나는 사람이 있으며 실내의 전등이나 매달려 있는 물건 등이 흔들리고 선반에 있는 식기류가 부딪혀 소리를 내며 전선 등이 약간 흔들릴 수 있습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지진이 일어났음을 알아채고 수면 중인 사람들 중 대부분 잠에서 깨며 실내에 있는 전등이나 매달려 있는 물건 등이 흔들리고 선반에 있는 식기류가 부딪혀 소리를 내며 전선 등이 약간 흔들리게 됩니다.
화롄현동해역 규모 5.3 지진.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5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도원시 3급, 노률현 3급, 대중시 3급, 창화현 3급, 화련현 3급, 의란현 3급, 기륭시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신죽시 2급, 신죽현 2급, 노률현 2급, 대중시 2급, 창화현 2급, 남투현 2급, 운림현 2급, 가의시 2급, 가의현 2급, 대남시 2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노률현 1급, 대중시 1급, 창화현 1급, 남투현 1급, 가의현 1급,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이번 지진으로 인해 쓰나미 등 지진 해일이 발생할 우려나 위험은 없으며 지진 피해 역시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정보는 일본 기상청이 발표한 지진 분석 결과입니다.
대만 부근 발생 규모 5.8 지진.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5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도원시 3급, 노률현 3급, 대중시 3급, 창화현 3급, 화련현 3급, 의란현 3급, 기륭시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신죽시 2급, 신죽현 2급, 노률현 2급, 대중시 2급, 창화현 2급, 남투현 2급, 운림현 2급, 가의시 2급, 가의현 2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노률현 1급, 대중시 1급, 창화현 1급, 남투현 1급, 가의시 1급, 가의현 1급, 대남시 1급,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대만 부근 발생 규모 6.1 지진. 연하국토근해 발생 규모 6.0 지진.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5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도원시 3급, 노률현 3급, 대중시 3급, 창화현 3급, 가의현 3급, 화련현 3급, 의란현 3급, 기륭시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신죽시 2급, 신죽현 2급, 노률현
대만 기상청 지진 상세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창화현 2급, 남투현 2급, 운림현 3급, 가의시 2급, 가의현 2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노률현 2급, 대중시 1급, 창화현 2급, 남투현 1급, 가의시 1급, 가의현 2급, 대남시 1급, 고흥시 1급, 대통현 2급, 화련현 1급.
조금 전 2023년 10월 24일 오전 8시 5분 20초에 대만 화롄 동쪽 120.2 km 해역에서 규모 6.2의 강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원의 깊이는 5.7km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자이현과 이란현, 장화시, 신베이시, 신주현, 화롄시, 윌린현의 진도 3의 흔들림이 전달되었습니다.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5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도원시 3급, 노률현 3급, 대중시 3급, 창화현 3급, 가의현 3급, 화련현 3급, 의란현 3급, 기륭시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신죽시 2급, 신죽현 2급, 노률현 2급, 대중시 2급, 창화현 2급, 남투현 2급, 운림현 2급, 가의시 2급, 가의현 2급, 신죽 2급, 도원시 2급, 노률현 1급, 대중시 1급, 창화현 1급, 남투현 1급, 가의시 1급, 가의현 1급, 대남시 1급, 고흥시 1급, 대통현 1급, 화련현 1급.
진도 3의 진동은 실내에 있는 대부분 사람들이 흔들림을 느끼게 되고 자는 사람들 중에는 일어나는 사람이 있으며 실내의 전등이나 매달려 있는 물건 등이 흔들리고 선반에 있는 식기류가 부딪혀 소리를 내며 전선 등이 약간 흔들릴 수 있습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지진이 일어났음을 알아채고 수면 중인 사람들 중 대부분 잠에서 깨며 실내에 있는 전등이나 매달려 있는 물건 등이 흔들리고 선반에 있는 식기류가 부딪혀 소리를 내며 전선 등이 약간 흔들리게 됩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쓰나미 등 지진 해일이 발생할 우려나 위험은 없으며 지진 피해 역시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정보는 대만 기상청이 발표한 지진 분석 결과입니다.
대만 부근 발생 규모 6.5 지진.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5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도원시 3급, 노률현 3급, 대중시 3급, 창화현 3급, 가의현 3급, 화련현 3급, 의란현 3급, 기륭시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신죽시 2급, 신죽현 2급, 노률현 2급, 대중시 2급, 창화현 2급, 남투현 2급, 운림현 2급, 가의시 2급, 가의현 2급, 신북시 1급, 도원시 1급, 노률현 1급, 대중시 1급, 창화현 1급, 남투현 1급, 가의시 1급, 가의현 1급, 대남시 1급, 고흥시 1급, 대통현 1급, 화롄현 1급. 연하국토근해 발생 규모 5.7 지진. 진도속보 자료레원 트램 발진 시간 2023년 10월 24일 7시 5분 45초 진도분포 대북시 4급, 신북시 4급, 대북시 3급, 신북시 3급, 도원시 3급, 노률현 3급, 대중시 3급, 창화현 3급.
기상청 국외지진 상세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화련현 3급, 의람현 3급, 기룡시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신중시 2급, 신중현 2급, 노률현 2급, 대중시 2급, 창화현 2급, 남부현 2급, 오등현 2급, 다위시 2급, 다위현 2급, 신북시 2급, 도원시 2급, 노률현 2급, 대중시 2급, 창화현 2급, 남부현 1급, 다위시 2급, 다위현 2급, 해남시 1급, 보은시 1급, 대통현 1급, 화롄현 1급.
조금 전 2023년 10월 24일 오전 8시 5분 20초에 대만 화롄 현 동쪽 127km 해역에서 규모 6.2의 강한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진앙의 위치는 북위 23.91도, 동경 122.80도 지점이며 진원의 깊이는 6km로 분석되었습니다. 기상청 국외 지진 발표인 경우 최대 진도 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므로 이 점 너른 양해 바랍니다. 이번 지진으로 국내 영향은 없으며 쓰나미 등 지진 해일이 발생할 우려나 위험 영향도 없겠습니다. 이 정보는 대만 기상청 분석 결과입니다.
연하국토근해 발생 규모 6.0 지진.